음, 진짜 정갈하네요.
말을
목사님 이거 봐봐. 여기다 강황이 들어가 있어요.
어, 전체로.
강황이. 네.
그래서 색깔도 예쁘구나.
아,
아, 너무 그러게요.
세상에 낙지 짜글이.
눈호강하네요.
와, 네, 세상에.
사장님. 맛도 맛이지만 난 눈으로부터 먼저 먹으니까.
네. 아, 여기는 고양시 덕양구 대자동 삼십삼 다시 육.
우리 윤집사는 이, 이, 저기 뭐야 설명을 하든 말든 저는 맛있는 거 먹겠습니다.
네, 네. 아, 마, 맛있는 거 잡세요.
아유.
낙지마당입니다. 또 이제 사적으로는 여기가 저희 해남 산이 중학교의 그 선배님, 예, 운영하시는 낙지 마당입니다. 그리고 또 사모님이 이렇게 다 손수 이렇게 만드신 작품들이에요. 대단하죠. 우연치 않게 왔는데 세상에 이렇게 가까이 우리 그 선배님이 여기에 계실 줄을 어떻게 알았겠어요. 참 사람 인연이 참 묘하죠. 저 고양동에 와가지고 와, 우리 제자교회와 틸란드시아 농장에서 바로 여기 위에 있거든요. 저희 여기 보십시오. 어머 세상에, 이건 진짜 완전 작품이에요. 우와, 아니 이거 요 요술, 아니 요술 저기네요. 요술 물고기들이에요. 딱 붙어서. 와, 새로운 물고기들이네. 아, 진짜 아이디어 진짜 대단하시다. 우와, 진짜 이 개구리. 어, 여기 아구, 우와, 큰 복을 개구리. 야, <laughs> 입 벌리고 진짜 귀엽네. 진짜 귀여워. 야, 진짜 오늘 또 우리 융전 영업을 하면서 맨날 우리 목사님 저를 위해서 기도하시는데 오늘 저녁에 이제 밤새서 서류 정리를 해야 되는데 맛있게 여기서 낙지 짜그리를 먹고 힘을 내서 가겠습니다. 네, 여기. 자, 얼른 뭐, 목사님 잡셔요.
어.
야, 산낙지 덮밥도 있고.
이제 그만하고 먹어.
네, 알았어요.
맛을 보고 선전을 더해.
네, 알았습니다. 이렇게 아름답게 해주셨어요. 야, 공일공 육오칠삼 육오팔공입니다.
사장님 이거 뒤집어야 되나요? 예.
예, 예약은이 꼭 한번 와주십시오.
예, 이렇게요. 이거를 알아야지만 시작하는데.
감사합니다. 진숙이네 꽃집 바로, 바로 맞은편이에요.
아, 우리 낙지짜그리는 처음 먹어봐요.
여기 동네가 어, 저기가 많아요.
그 연포탕이라든지 뭐 이, 이런 건 먹어봤는데 이게 신메뉴네요.
서, 선생님이 큰 집들이 많아.
난 처음
네.
야, 이거 양배추를 한번 삶아서.
봤어요.
네.
아, 삶, 센 거를
생걸 딱, 생걸, 생걸 딱 집어넣으세요.
와,
잘 했네. 아유, 요리하는 사람이 그거 모르면 안 돼요.
예, 예.
저기 똑바로 알아들으세요.
센 것을 절구셨나?
<laughs> 아니, 아니요.
소금에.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근데도 이렇게.
네, 들어가세요.
이렇게 썰어가지고 약간 말리면은 그대로 펼쳐져.
아. 와, 낙지 두 마리 들어간 거예요?
예. 아, 두 마리는 더 들어갔구만, 이게.
여기 냉동이라서 그람수로 들어가서 달라요.
예.
아, 예.
야, 진짜 정갈하다.
이제 한번 우리가 출동을 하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예.
어.
세상에.
참.
아, 이거 수족관에 꼴까닥, 뭐죠?
어?
갈등 말등 안에 넣어들었나 본데. 음.
그러니까, 야, 그러니까 벌써 딱 살아있는 그런 산낙지도 있어요, 여기가.
마, 어, 마리로 들어온 거군요. 네.
오, 와, 산낙지 탕탕이, 목사님 산낙지 탕탕이 먹어야 되겠다. 여기서.
아유, 이거, 이거 배불러서 안 돼요.
아니, 그러니까 오늘은 이렇게만 먹고 나중에 힘없을 때.
그리고
야,
이게 힘 있을 때도 와야지 힘 없을 때만 온다 그러면 안 돼.
그러니까 아니 힘없을 때 낙지 탕탕이를 먹어야 된다고.
어. 아유, 세상에.
와, 진짜 끝내주네.
그렇구나. 난 사장님 이런, 이런 요리 처음 봤어요.
음, 맛있네.
어, 네.
국도. 응?
아유, 조용히 해봐. 다 먹고 얘기해야 돼, 이제. <laughs>
음, 어. 완전히 죽인다, 죽여.
예, 야, 부침개 더 올려야 돼.
네, 부침개. 이게 강황가루가 들어, 강황가루가 들어간 거죠.
음, 이게 특이하게 해놨네. 어, 요렇게 하면서, 예, 아주 호박이 이러니까 완전 그
예, 엄마 야채를 엄청나게 많이 넣구만. 음, 음, 와, 끝내주네. 이제 맛있게 먹읍시다.
식감을 엄청 잘 살렸어요.
음, 진짜 맛있다.
내가 그래서 윤집사 찍든지 말든지 혼자서 배를 채우고 있었습니다.
어, 그러니까 얼른 낙지 하나 잡숴보셔봐요.
음.
살짝 이쪽에 살아있는 기절 낙지를 주신 거예요.
알겠어요.
기절, 기절해 가는 순간에.
음.
음, 선배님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그렇구나. 이제 불 조금 줄여도 될 것 같아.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그거 여기다 넣어갖고 익혀.
네. 와, 진짜 맛있다.
음. 이제 좀 먹어도 될 것 같아.
낙지가 완전히. 예, 낙지 이건.
불을 좀 줄이세요, 이제.
예, 예.
우리 바닷가 사람이라서, 예, 좀 연하게 먹게.
와, 이거 긴 거. 자, 목사님, 긴 거 잡숴. 수루메빨, 수루메빨.
예.
전라도 말로 완전히. 낙지 수루메. <laughs> 낙지 수루메라고 알아요? 수루메빨. 뭐 모르네. 우리 아버지.
나 이런 소리는 잘 모르고.
수루메, 낙지 수루메빨, 낙지 말린 건데, 예, 맨날 우리 아버지가 낙지 말린 것을 술안주 드시면은 호주머니에다 넣어갖고 갖고 와서 나를 꼭 먹여줬어.
아,
낙지 말리죠. 아유, 낙지 말리죠.
문어 말려서 우리는 문어 먹었는데.
야, 진짜 너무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아, 차원이 다르네.
잘 먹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아유, 잘 먹겠습니다.
우리 네, 낙지마당 화이팅입니다. 공일공 육오칠삼 육오팔공입니다. 뭐 예약석이랑 막 자리 엄청나게 넓으니까 꼭 오셔서 맛있게 드십시오.
이 층도 있어요. 이 층도.
네, 감사드립니다.
단체 예약해요.
고맙습니다. 화이팅입니다. 목사님 이제 맛있게 드십시오. 네.